안녕하십니까. 각 분야의 명사를 만나서 이 시대를 변화시키고 있는, 그리고 변화시키는 원동력의 힘이 무엇인지 그 지혜를 가르쳐주는, 그리고 또 배워보는 시간, 명사 온터뷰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기업 인수 합병의 전문가이자 기재이자 여러 수식어가 많은 박혜린 회장님을 모셨습니다. 2023년 포브스 50세 이상 아시아 여성 50인에 특별히 선정된 박혜린 바이오스마트 BS그룹 회장은 인수·합병의 여왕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국민의 보건의료방송 ONN 닥터TV에서 박혜린 회장님을 초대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타이틀이 정말 세고 무거운데요. <laughs>
박혜린 회장님을 보니까 아주 너무 젊은 분인데 왜 이렇게 유명하게 이렇게 이 나이에 되어 있었을까? 나이도 사실은 궁금하지만은 기업 개수도 몇 개일까?
네.
그리고 또 우리 국민들이 가장 또 좋아하는 코스닥 상장 기업이 주식 투자하는 게 제일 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음,
그래서 회장님이 기업 코스닥 상장 수도 몇 개인지 매출이 얼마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희 회사는 상장된 회사는 두 개가 있고요. 진행 중인 회사가 하나 있어서 2 플러스 알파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매출은 한 5천억 정도 되고요.
5천억.
네. 그래서 네, 직원은 한 1,000여 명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그럼 전체 기업 개수는 몇 개죠?
한 10개, 12개? 예, 예.
12개. 여성으로서 또 그 젊은 나이에 이 많은 기업을 관리하고 이끌고 하면은 참 힘드실 것 같은데 어렵지 않습니까?
저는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 타이틀에서 사실은 제가 싫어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성으로서가 아니라 저는 기업인으로서의 박혜린이 여태까지 왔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남자도 다 이기기 때문에 여성 남성은 아니고 기업가 박혜린이 꾸며놓은, 만들어 놓은 우리 기업. 이거 운영 사실은 어렵습니다. 사실 기업 하나를 일구기도 어렵고 유지하기도 어려운데 저희는 임직원이 저보다 더 열심히 합니다. 사실 아침부터 밤까지. 그래서 제가 좀 편하게 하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의 도움으로 지금 이 자리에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의 도움으로 이런 인터뷰까지 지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박혜린 회장님의 이력이 정말 특이한데 대학 다닐 때 회사 창업을 하셨고 그 회사가 벌써 30년이 넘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어떻게 그 학생 때 창업을 할 수 있는지 타고난 기업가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 회사는 지금 어떻게 지금 되어 있습니까?
네, 그때 창업했던, 제가 90년에 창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대학교 4학년 때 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분야에서 1등을 하고 있고요. 자동차 관련 업종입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M&A나 뭐 이런 말이 어렵긴 하지만 그거를 손대기 시작한 게, 제가 처음에 시작한 게 유통업이었고요. 유통업을 하면서 느낀 게 자기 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조업에 정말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저보다 나이가 많은 우리 회사들은 제조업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조업에 몸담게 된 것도 처음에 우리 시작, 대학교 4학년 때부터 시작한 이런 여러 가지 업을 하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87년도에 대학을 들어가셨고, 예, 그리고 90년도에 회사를 창업하셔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34년을 운영해 오시고 정말 끈기의 대한민국 한국인입니다.
네, 제가 87학번입니다. 예. 창업한 거예요. 네, 대학교 4학년 2학기 때. 네, 정말 오래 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저가 저를 보면서도 항상 아침 저녁으로 거울 보잖아요, 다들. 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사실.
맞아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 이 역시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34년 동안 기업을 하면서 많은 기업을 일구면서 그 기업을 성공을 시켜서 사회에 도움이 되는 기업을 만들었다.
네.
정말 대단한 일인데, 그런데 이런 기업가 정신, 어떻게 보면은 거의 우리 사회가 정말 필요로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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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대한민국의 힘이 <laughs> 현대 정주영, 삼성의 이병철 회장님 같은 그런 분이 계셨기에 우리 지금의 대한민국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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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늘의 박혜린 회장님을 있게 만든 장본인, 아버지께서 많은 영향을 끼치셨다고 하던데 어떤 영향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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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부모님 영향이 정말 많이 컸고요. 저희 사실 멘토는 저희 어머니이십니다.
어머니.
아빠보다는. 그런데 저희 집안이 장사하는 집안이었어요. 어려서부터. 그래서 우리 아빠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전국 방방곡곡에서 쌀을 사서 우리 정미소를 했었으니까 쌀을 팔거나 이럴 때 저를 데리고 다니셨어요. 그래서 한 가마 파는 것보다 10가마 파는 게 훨씬 이익이 많이 남고, 그리고 매수를 잘하면 매출이 좋아진, 이익이 좋아진다는 개념을 진짜 6살 때, 7살 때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약간 장사의 기법, 돈을 버는 기법은 알고 있었는데, 그런데 사실 우리 아빠가 저를 데리고 다닌 거는 제가 인사성이 정말 밝았거든요. 그래서 제 이제 지론 중에 인사가 만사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하곤 하는데, 그냥 하루에 10번을 원장님을 봐도 10번을 다르게 인사를 똑같이 했어요. 반갑게. 그래서 지금까지 저는 사람들한테 인사 잘하는 박혜린 이런 타이틀로, 네. 그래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인사 잘하는 사람이 칭찬받는다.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그죠? 인사가 만사.
네.
인사가 만사.
인사가 만사. <laughs> 맞아요.
<laughs>
회사에서 너무 중요하잖아요.
아, 맞아요.
인사도 잘해, 그리팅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휴먼, 예, 리소스도 잘해야 되고, 예, 두 가지.
맞아요.
예.
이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요, 대부분 인사성이 밝아요.
네. 그렇습니다.
친절해요.
네. 성공한 회사를 보면 인사를, 휴먼 리소스를 잘한 회사예요.
맞아요.
그래서 이 두 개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병원 하면서 환자한테 인사 잘하는 의사가 되자.
<laughs> 네. 그쵸.
환자가 치료받고 의사 선생님한테 치료해줘서 고맙습니다 했는데 결국은 치료비 다 내고 갔잖아요.
네. <laughs> 그죠.
<laughs> 그럼 의사 선생님도 일어서서 고맙습니다.
치료비 다 내죠. 네. 네.
그를 제가 30년 전부터 교육을 시켜 저도 그래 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자리에 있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럴까요?
그래서 저 만나신 거예요.
그럴까요? <laughs> 역시 통하는 게 있네요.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인사가 만사다.
만사다. 네.
역시.
네.
그러면서 아버지를 통해서 또 많은 것을 배우고 어릴 때부터 한 6살 때부터 다니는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전국을 다니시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되게 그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회장님은 그 박씨집 몇째 딸?
셋째 딸이에요.
역시 <laughs>
<laughs> 그래서 인사 잘하는 박씨집 셋째 딸이었어요.
셋째 딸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laughs> 인사를 잘해야 큰 언니.
<laughs> 맞아요. 맞아요. 생존 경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저는 되게. 네, 네, 맞습니다.
왜 셋째 딸이 복이 많은가? 첫째 언니, 둘째 언니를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차별화 두기 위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그때부터 기업가 정신이 키웠는데, 그죠?
예. 그쵸. 예.
저희 와이프도 셋째 딸입니다.
어우, 역시.
<laughs> 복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럼 박혜린 회장님께서
네.
BS그룹
네, 네, 네,
BS그룹 회장님이신데, BS그룹이 바이오스마트,
네, 맞습니다.
그럼 그룹이라면은 여러 회사가 있을 것인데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그쵸. 저희 회사에는 한 10개 약간 넘는 회사가 있지만 저 마음속에는 4개가 있습니다.
네 개.
그래서 저희는 사업부로 분류해요. 그래서 한 20년 전부터 제가 느낀 게 두 가지 길이 있다. 어느 길이냐면 사람으로 말하는 동력원이 에너지고, 그래서 저는 사람 말고의 동력원을 찾았어요. 진짜 에너지, 그러니까 전기, 수도, 가스 이런 쪽의 길이 열릴 거고, 또 하나의 길은 바이오의 길이 열릴 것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살리거나 죽이거나 치료하거나 이런 길.
바이오.
그래서 저희 회사는 에너지 부가 있습니다. 에너지 사업부에 몇 개 회사가 구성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 사업부는 화장품 회사도 있고, 그 다음에 진단, 어떤 병인지 진단하는 진단회사, 그리고 치료하는 제약회사, 그리고 에너지 회사에서는 조명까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조명회사, 에너지를 진단하는 회사, 그 다음에 에너지를 measuring하는 회사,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사업이 있고요. 그리고 이 에너지하고 이 바이오는 모든 길은 하나로 흐를 것이다. 어디로 흐를 것이냐 하면 payment로. 포인트 마일리지 컨셉을 제가 20 몇 년 전부터 생각했거든요.
오,
그래서 저희 회사의 바이오스마트라는 회사는 사실은 카드 manufacturing company예요. 근데 카드를 그냥 manufacturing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보안을 가지고 있는 IC 보안, 전 세계에 사실 아직도 해킹 못 당한 게 IC 칩 보안이고요. 그 보안에 박혜린 이름을 넣어야 되는 운영체제, OS 운영체제까지를 저희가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payment 하는 밴 시스템 회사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이 세 개의 사업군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열외로 시공사, 출판사 아시죠? 예, 시공사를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시공사, 예, 유명하죠. 예.
예, 그래서 저희
그런데 회장님께서는 제가 오늘 의사로서 가운을 입고 왔는데 <laughs> 바이오 산업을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기업이다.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저희들하고 비슷한데 에너지, 또 바이오, 의약품, 재생산업, 그 다음에 또 사람을 살리는 것이 또 돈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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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람도 물론 바이오 사업부에서 서포트하지만 무생물, 이 건물이나 도로나 도시를 살리는 일도 할 수 있습니다. 동력원이니까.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이런 모든 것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꾼 돈의 긍정, 그죠?
어우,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사람들이 보기엔 돈은 부정적으로 보거든요.
어우, 돈 좋은데?
그게 아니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이 돈인데, 그죠?
어? <laughs> 맞아요. 돈 없으면 못 살려요. 맞습니다.
돈의 가치를 아는 진심 어린 박혜린 회장님.
네. 네.
그런데 참 특이하게 왜 시공사 유명한데 <laughs> 그걸 어떻게 인수를 하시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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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시공사는 출판사로서도 유명했지만 사실 전 오너 때문에 유명하죠. 그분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런데 리스크가 있긴 했지만 저는 사실 도서관학과 출신입니다. 제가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의아했어요. 왜 시공사 책을 만드는 곳에 참 특별하다. 바이오 에너지 생명, 이런 부분에 진출해서 제약계까지 진출했는데 시공사 완전히 다른데, 그죠?
이제 사람을 살리시는 일을 하고 있고 저희 회사에 사람의 동력원을 줄 수는 없지만 에너지로 동력을 주고 있고 사람도 돈도 하지만 사실 내적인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시공사가 혹시 그 역할을 앞으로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예, 시공사는 사실 출판사로서 굉장히 훌륭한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좋은 책을 만들기 위한 길을 계속해서 걸어왔고 앞으로는 더 그 길을 잘 걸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 생명과 관련이 있는 그룹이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또 향기 나는 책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우, 네. 향기 나는 책은 만들긴 했지만 아직 팔리진 않았고요.
예,
앞으로 책의 형태적인 변화는 아마 저희 이제 프린팅 사업부가 바이오스마트가 이제 스마트 카드라는 걸 하면서 저희가 인쇄 기술이 굉장히 독특한 기술이 많거든요. 특수 인쇄를 많이 해서 아마 책의 외형적인 변화를 저희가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미 그 시도로 주니어에서는 굉장히 특별한 책 모델로 나가고 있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떤 책이 나올지.
네, 이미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향기 나는 책, 시공사 책 포함해서.
네.
근데 지금 모든 것이 우리 인체, 생체와 관련된 사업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바이오스마트 SBS 약칭 회장님이신데, 또 의약 바이오, 제약, 또 코로나 진단기, 많은 부분들에 어떻게 보면은 광범위하게 진출하고 계시거든요.
예. 네, 네. <laughs> 그러네요.
그걸 다 성공도 시키고 계시거든요.
아직까지는. <laughs> 네.
<laughs> 카드까지.
예.
그래서 바이오 스마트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바이오 스마트가 사실은 큰 이름이에요. 저희가 바이오 스마트 단독으로 봤을 때는 카드에 관련된 manufacturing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지만 바이오하고 스마트 빼고의 어떤 용어가 있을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바이오란 영역은 우리가 단순하게 카드 회사에서는 홍채 카드, 지문 인식 카드, 생체 인식 카드 이렇게 가서 바이오 스마트라고 했지만 큰 그릇이라서 저희 각자 심지어 옴니나 이런 모든 회사를 다 담을 수 있는, 그래서 마더 컴퍼니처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홍채.
예.
BS 그룹의 마더 컴퍼니, 지주회사.
예, 라고, 예, 그렇죠.
그죠.
그래서 생체 인식 카드.
예, 그렇게 출발을 했지만 바이오 스마트라는 그 네이밍 자체가 워낙 큰 이름이라서, 예.
그렇죠.
그래서 BS 저희가 그냥,
홍채 인식을 포함해서 눈만 딱 갖다 대면은 문이 열리고.
그쵸. 예, 그쵸. 그리고 우리가 몸속에 있는 구조물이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 아이로 나중에는 인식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미 왔고, 예, 더 빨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지문 인식의 시대에서 생체 인식 시대로, 특히 홍채.
그렇죠. 홍채, 생체 인식으로 가죠. 우리 몸 전체를 스캔해서 들어가니까.
그렇죠.
그런 시대가 이미 왔고, 예.
홍채라고 하면은 일반 또 <laughs> 시청자들께서 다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다 압니까?
<laughs> 눈, 요, 아, 그쵸.
제가 안 가사입니다.
어머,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laughs> 홍채.
아, 저희 아는 척하면 안 됩니다. <laughs>
<laughs> 홍채가 말씀드리면은 그 홍채 인식을 통해서 바이오스마트 많은 부분들을 지금 개척해 나가시는데 정말 대단하신데, 근데 또 우리 박혜린 회장님이 아주 감성이 풍부하시다고 또 알려져 있거든요.
네. 네. 아닌데.
회사에 오렌지 나무가 몇 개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제가 개인적으로 오렌지 컬러를 무지하게 좋아해요. 황금색이잖아요. 그래서 들어오는 입구에도 그 작품도 황금색이 돈이랑 이퀄이거든요.
제가 올라오면서 정말 특이하다.
네.
제가 있는 병원에도 황금색이 많은데 여기도 황금색이 다 있네. <laughs>
<laughs> 그래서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그 오렌지 나무가 주는 건 돈을 많이, 그래야 우리 임직원들이 sharing도 잘하고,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그래서 오렌지 나무가 있습니다.
그렇죠. 회장님의 말씀에 돈이 중요하지만은 sharing, 나눈다.
네, 네.
그것이 있어야 돈의 진정한 의미가 있죠.
그럼요.
그죠?
돌고 돌아서 지금 제가 잠깐 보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결국은 또 나가서 이 사회와 또 세계와 인류를 위해서 쓸 것이다.
그럼요. 다 가야죠. 예. 그럼요. 맞습니다.
그죠? 있어야 된다.
네.
그래서 인류를 행복하게 하는 일을 하겠다는 것이 우리 박혜린 회장님의 경영 철학의 모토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리고 그런 일을 하시면서 또 황금색을 좋아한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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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그래야지 sharing이 됩니다.
예, sharing을.
그래야지 인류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박혜린 회장님이 기업가로서의 탑에 있는 그분의 정신과 함께 이런 기업가 정신이 우리 국민들이 다 같이 공유한다면 나누는 삶, 그죠?
네. 아, 그럼요. 네.
그 부분들이 돈의 긍정적인 의미, 정말 우리가 많이 본받아야 되고 배워야 될 것 같은데, 또
네.
황금색을 좋아하시는데 <laughs>
<laughs> 네.
바이오스마트 교통카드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 그죠?
네. 네. 네.
황금 맞습니까?
황금을 살 수 있죠. 그래서 황금알을 낳는 거인은 맞는 것 같고요. 어쨌든 인류가 걸어온 길이 대체 머니가 금 대체로 해서 달러가 나온 거고요.
예.
달러를 대체해서 카드가 나온 거예요. 근데 카드가 나오면서 보안이나 이런 문제가 훨씬 클리어해졌고, 예, 그러면서 이 교통카드 이런 아이들이 나오면서 connecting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손쉬운 문화, 예, 문화적 접근이 또 가능하고 이걸 통해서 다른 걸로 또 연결해서 연결의 사회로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BS그룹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교통카드다.
아, 교통카드는 one of them이죠. One of them이고요.
그들 중에 하나다.
예, 저희는 일단 특수카드라는 시장을 전 세계를 열고 있어서 예, 교통카드는 그 중에 작은 부분.
예. 그 중에 일부지만은 바이오스마트에서 만드는 여러 카드.
예. 예, 네. 신분증, 카드 이래서 우리를 표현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대체 머니 역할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이 흐르는 길을 저희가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 한 마리가 아니라 거의 수만 마리를 키우겠다 그 말씀이네요.
많죠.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대단하십니다. 모든 우리 국민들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 한 마리만 있으면 근데
네. 우리 많은 게 다 있어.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 일들을 통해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 것이 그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 힘이 좋은 힘이죠. 선한 영향력.
그럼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기업가 정신이 가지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을 나눌 수 있을 때 더 커진다.
그럼요.
그죠?
예. 기업가 정신의 기본은 그 기업을 잘 되게 하는 게 1번입니다.
그렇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sharing의 모델을 짤 것이냐를 넥스트 모델로 갖고 있어야 기업가 정신이 딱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기업가 정신은 열심히 돈을 벌어야 된다.
네, 일단 기본은 그렇죠.
이익을 남겨야 된다.
기본은.
그렇죠. 그러면서 나눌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넉넉한 마음.
그렇죠. 그리고 기업을 통해서 선한 행위를 할 수 있죠.
그렇죠.
저희.
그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에 박혜린 회장님을 보면은 열정이 있는 것 같아요. 열정.
어우, 감사합니다.
용광로 같은 열정.
<laughs> 저희 회사에 용광로 있는데.
<laughs> 용광로가 어디에 또 그런 것도 키우고 있어요.
<laughs> 네, 잘 키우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구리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것도 황금색이네요.
네, 그래서 구리를 가공을 하는데 구리선을 만들어서 그래서 저희 에너지 회사 중에 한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그 구리선을 전통 구리, 전통 선 있잖아요.
예.
그 안에 들어가는 구리를 만드는데 지중화선, 뭐 해저 케이블선 특수 코팅을 하는 회사가 있어서 예, 엄청 잘 됩니다, 회사.
회장님이 에너지와 생명을 만드는 <laughs> 구리를 만들면서 구리를 황금으로 변화시키고 있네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역시 대단한 기업가, 정말 재미있고 멋있고 아주 대단합니다.
아유.
하여튼. 근데 이런 기업들을 다 인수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기업을 다시 또 성공을 시키면서 또 사회에 환원을 시키고 있는데, 그 회장님께서는 이런 기업을 다시 살리면서 역할을 하실 때 어떤 마음이 가지시고 하시는지.
네. 네. 저는 결혼한다는 표현을 좀 쓰는데요.
예.
그게 만약에 회사를 제가 창업한다면 아이를 키우는 마음처럼 아기가 태어나서 사실 근데 그 길을 지금 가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부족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경쟁 상대들이 이미 그 큰 아이들이 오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는 다 큰 아이와의 결합, 그래서 결혼을 한다는 표현을 쓰는데, 근데 성격이 좀 모날 수도 있고 또 했는데 좀 부족할 수도 있고, 이거를 잘 세이브하면서 그러면서 성장을 가속시킬 수 있는 게, 예, 그런 역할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혼을 해서 성격 차이도 극복하고 잘못된 살림살이도 정리하고 <laughs> 이러면서, 예, 시너지를 많이 내서 성공시키고 있는 게 저희의 어떤 좋은 방법? 회사를 키우는? 예.
그 박혜린 회장님께서 기업을 다시 살릴 때 결혼하는 마음,
네.
기업과 결혼하셨습니까?
근데 그 얘기 진짜 많이 하시는데 진짜 사실인 것 같기도 해요. <laughs> 제가 보기에요.
<laughs> 그래 나이가 들어가지 않는 것 같이 아주 젊음을 보이시는데, 그러니까 그 박혜린 회장님께서는 기업이 결혼의 배우자다.
네. 네. 네.
그리고 직원은 자식이다.
네.
<laughs> 자식이다.
자식이에요. <laughs> 맞아요. 그게 너무 슬픈데 그게 사실이니까.
그런데 그 자식들이 잘 클 수 있도록 또
네, 맞습니다.
밤낮 열심히 용광로처럼.
잠은 잘 자는데 열심히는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잠을 잘 주무시죠.
<laughs> 네, 잠은 너무 잘 잡니다.
저도 잠을 못 잔다는 사람 참 이상해요. 저도.
저 너무 피곤해요. 잠자는 시간은 진짜 확 자요.
그러니까요.
네.
누우면은 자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아무것도 필요 없더라고요.
그러면 박일혜 회장님께서 다른 분들이 잠은 언제 주무십니까?
네. 네.
많이 물어보죠.
네, 잠잘 때 아무데나 눕기만 하면 자요, 저는.
잠 잘 자는데.
네.
그죠? 저도 잠 잘 잡니다. 그죠?
네. <laughs>
제보고 언제 주무세요? 합니다. 밤에 자지 언제 자노?
그럼요.
<laughs> 정말 이렇게 어려운 기업들을 잘 살려서 다시 사회에 환원시켜주면서 그 자식을 키우듯이 또 그 기업을 키우고 기업과 결혼한 박혜린 회장님, 정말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본받아야 되고 또 배워야 될 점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청년일 때, 대학 때 그 기업을 창업해서 지금까지 키우고 계신데, 지금 요즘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이 청년들한테 또 창업하려는 청년들한테 회장님께서 해주시고 싶은 말씀 그리고 마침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할 얘기는 많지만 저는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어요. 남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라. 왜냐하면 그래야 경쟁자가 준다. 제가 하고 싶은 일은 대한민국 사람 전체 다 하고 싶어하고 지구 인구만큼이 그 일을 하고 싶잖아요. 근데 하고 싶어 하지 않는 거는 전체 다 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경쟁자를 일단 물리치고 그 아이템으로 성공할 확률이 모수가 적으니까 훨씬 높아지잖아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거 이걸 해서 이걸 하면 이렇게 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젊으신 분이나 아니면 어떤 환경에서도 새로 일을 시작하셔야 되면 남이 걷지 않고 남이 가지 않고 남이 하기 싫어하는 일, 이것들을 하면 조금 더 가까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청년들한테 진심 어린 정말 필요한 말인 것 같습니다.
네.
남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해라. 남이 안 하는 일을 본인이 나서서 열심히 해서 성공의 길을 찾아라.
네, 맞습니다.
그것이 더 어떻게 보면 지름길이다.
그럼요.
그런가요?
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끊임없는 통찰하는 박혜린 회장님의 모습은 그 자체만으로 젊은 사람들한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인터뷰 정말 고맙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아유, 감사합니다.